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거의 1년이 되어가던 따뜻한 봄날, 부산항에는 난생 처음 한국 땅을 밟아보는 아프리카 군인 6,037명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그리고는 2년 동안 253번의 전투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253전 253승 무패의 전적을 기록하며 북한군에게는 저승사자로 불리게 되는데요. 그런데 정확히 70년이 지난 어느 날 한국의 한 20대 미모의 아나운서가 이들을 위해 생각지도 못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보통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고 합니다. 넉넉하고 풍요로울 때 옆에서 알랑방귀 끼는 그런 친구가 아닌 모든 걸 다 잃었을 때 옆에서 응원해주고 묵묵히 있어주는 친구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한국에게는 진정한 친구가 몇 명 있습니다. 단군 이래로 한국이 가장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기꺼이 한국을 위해 참전해준 참전국들이죠. 미국, 영국, 호주 등을 포함해 총 17개국이 실제로 전투에 나섰고 스웨덴, 인도 등 5개국은 의료 지원을 통해 부상병을 치료해 주었죠. 그 전까지 거의 교류가 없었던 국가들이 공산주의의 침략으로 위기에 놓이자 발벗고 나서 도와주었는데요. 그 중에서 아프리카 최초로 파견해 주었던 에티오피아는 특별한 나라입니다. 한 국가의 1인당 GDP가 1000달러가 채 되지 않을 경우 이러한 국가를 최빈국이라 부릅니다. 전체 국민이 1년에 100만 원을 벌어 생활한다는 뜻이니 얼마나 가난한 나라인지 감이 오시죠. 대다수의 아프리카 대륙 국가가 세계 최빈국인데요. 한국전쟁 참전국인 에티오피아 역시도 예외는 아닙니다. 현재는 세계 10위권 경제 선진국으로 거듭난 한국은 1950년 에티오피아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6.25가 그 2년의 시작인데요. 1950년 북한이 남침을 일으켰을 당시 에티오피아는 황제가 국가를 통치하는 제국이었습니다. 당시 에티오피아의 황제는 하일레 셀라시에라는 인물이었는데 한국 건국 훈장 중 최고 등급인 대한민국장을 받은 유일한 아프리카인이기도 하죠. 그는 황제였던 만큼 자신이 직속으로 운용하는 특수부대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한국을 위해 자신의 직속부대 한 개 대대를 지상군으로 파병했죠. 그리고 그들에게 캉뉴라는 부대명을 하사했습니다. 캉뉴란 에티오피아로 혼란에서 질서를 정립하고 적을 격파하라는 의미인데 당시 한국에게 절실했던 정신입니다. 그런데 셀라시에 황제는 한국과 단 한 차례의 인연도 없었는데 왜 지상군 한 개 대대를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국가로 파견하게 된 걸까요? 여기에는 에티오피아의 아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이 그러했듯 배 타고 조금만 내려가면 힘없고 가난한 나라를 마음껏 유린할 수 있었던 많은 유럽 국가들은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탈리아 역시 에티오피아를 침공해 전쟁을 일으킵니다. 1935년의 일이죠. 1차 세계대전 이후 경제와 산업이 무너지면서 이탈리아는 국민적인 관심을 외부로 돌리고자 하였고 대외 확장 정책이라는 명분으로 에티오피아를 침략합니다. 68만 병력, 기관총 3,300문, 비행기 205대를 동원했죠. 당시 에티오피아의 셀라시에 황제는 국제사회의 도움을 호소했지만 유럽 국가의 분쟁이 두려워 그 누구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셀라시에 황제는 병사들을 다독여 끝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았고 결국 6년 만에 이탈리아를 쫓아내게 되는데요. 이렇게 아픈 기억을 가진 셀라시에는 그때부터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우리를 도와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타인의 아픔을 지켜보는 것은 죄악이라며 침략군이 부당하게 누군가를 공격했다면 침략당한 국가를 도와줘야 한다. 저 멀리 동아시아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부당하게 자유와 권리를 침해당한 한국인들을 위해 목숨을 바쳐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직속 부대에게 캉유라는 부대명을 하사하며 남긴 명언입니다. 그렇게 3주간의 항해를 마치고 마침내 부산에 도착한 칵뉴부대. 6,037명의 칵뉴부대원은 미군 제7사단 32연대로 편입되어 6.25 전쟁에 투입됐는데 그들은 총 2년여의 기간 동안 253번의 전투를 치렀습니다. 대부분의 전투는 춘천 및 철원 등의 강원도 지역에서 발생했는데 그들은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전승행진을 거뒀습니다. 전승행진을 거둔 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더 신기한 일은 그들이 한겨울 혹한의 추위를 한 번도 견뎌본 적 없는 아프리카 출신이라는 점이죠. 강원도의 겨울은 눈썹이 얼고 콧물이 얼어붙는 혹한의 추위를 자랑하는데 연평균 기온 25도 이상을 자랑하는 아프리카에서 나고 자란 이들이 이렇게 싸워준 겁니다. 여기에 단 한 명의 포로도 없이 싸우는 족족 이겨버리니 북한군 입장에서 이 칵뉴 부대는 마치 저승사자였는데요. 비록 2년여의 파병 기간 중 전사자 122명, 부상자 536명을 기록했지만 칵뉴 부대의 용맹함은 이미 7사단장 아서 트루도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지휘한 7사단 중 가장 용맹한 부대로 이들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칵뉴 부대의 전투는 일반 전투부대와는 좀 달랐습니다. 부대가 적에게 고립되거나 위험에 처하면 병사들이 아닌 장교와 부사관이 제일 먼저 적진으로 돌진해 진입로를 열어주면 부대원들이 달려들어 적 부대를 섬멸합니다. 그리고 포로가 발생하면 어떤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끝까지 따라가 결국에는 구출해내면서 끈끈한 전우애가 유독 빛났던 정예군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한국으로부터 훈훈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 아나운서가 한국전에 참전한 에티오피아 용사 6,037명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기 위해 종이학 6,037마리를 접어 선물했다는 소식이었죠. 공중파와 케이블을 넘나들며 단아하고 똑부러지는 모습으로 인기를 끌었던 정채연 아나운서는 한국에 거주하는 에티오피아 참전용사 후손에게 전달해달라며 손수 종이학을 접었다고 했습니다. 참전용사 후손에게 자긍심과 용기를 심어주기 위한 순수한 노력이었죠. 정채연 아나운서는 칠곡군에서 주민들의 정성을 모아 참전용사의 후손들에게 성탄절 선물을 전달한다는 언론 보도를 접하고는 20만원어치 학종이를 사서는 하나하나 손수 접기 시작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부족한 잠을 줄여가며 한 달에 걸쳐 틈틈이 종이학을 접었다고 하는데요. 말이 쉬워 6,037개인 것이지 하나당 1분으로 단순히 계산하더라도 6,037분이 소요됩니다. 이는 100시간, 즉 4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종이학만 접어야 도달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예쁜 정성이 들어간 겁니다. 마침내 6,037마리의 종이학을 완성해서 이를 각각 유리병 30개에 200마리씩 나누어 담아 참전용사 후손들에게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접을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했다는 생각에 숙연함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돈의 가치로 보자면 별 볼 일 없는 종이학이지만 한 개인이 오롯이 누군가를 위해 정성껏 종이학을 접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전 세계적으로도 종이학 1000마리를 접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속설의 기원을 아시나요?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참 뜨거웠던 1943년 1월 7일 일본 히로시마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그녀가 3살이던 1945년 8월 6일 히로시마에는 리틀보이라는 역사상 최초의 핵폭탄이 투하되죠. 원자폭탄이 투하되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음에도 사다코는 아무 탈 없이 살아남아 학교에서 알아주는 달리기 선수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그녀가 12살이던 1954년 달리기 시합 중 갑자기 사다코가 쓰러집니다. 병원에서 확인해보니 방사능 노출에 의한 백혈병이었죠. 그때 누군가 사다코에게 1000마리 학을 접으면 소원이 이뤄진다는 말을 전해줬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그녀는 백혈병으로부터 낫고 싶다는 생각으로 밤낮 없이 종이학을 접기 시작합니다. 화장지, 주문서, 처방전 가리지 않고 눈에 보이는 종이는 죄다 종이학으로 태어났고 밤이 늦은 줄도 모르고 종이학 접기에 열중한 그녀를 걱정한 간호사들은 종이학을 모두 빼앗겠다며 협박하기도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녀가 500마리쯤 종이학을 접었을 때 그녀의 병세는 호전되었고 그녀는 그녀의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호전 반응에 불과했고 결국 1000마리를 144마리 남겨두고 그녀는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요. 그녀의 나이 불과 12살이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그녀의 친구들은 사다코를 위해 종이학 1000마리를 완성했고 쉬지 않고 종이학을 접었습니다. 이를 판 수익금으로는 원폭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 그리고 그 후유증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위해 동상을 세우겠다는 결심을 세웠고 결국 평화기념공원에 원폭 어린이 동상이 세워졌죠. 그 후 이 이야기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현재까지도 전 세계 수많은 아이들이 종이학을 접어 히로시마로 보내고 있고 그 수가 연간 1000만 마리, 무게로는 10톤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살고 싶다는 사다코의 소원은 이뤄지지는 않았지만 1000마리 종이학을 접는 것으로 소원이 이뤄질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정채연 아나운서가 그랬던 것처럼 개인이 참전용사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정부 차원에서 진행됩니다. 한국 정부는 단 한 번도 참전용사에 대한 감사함을 잊은 적이 없죠. 코로나 사태로 올 초 전 세계가 마스크 대란을 겪을 때 한국 정부는 예외적으로 해외 참전용사들에게 마스크 및 진단키트를 전달함으로써 감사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미 70년 전의 일임에도 말이죠. 단재 신채호 선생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조금 다르게 말하자면 감사함을 잊은 민족에게도 미래는 없다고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참전용사의 도움이 없었다면 한국은 어쩌면 공산주의의 손아귀에 넘어가 지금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만큼은 생전 처음 겪는 혹한의 추위를 견디며 싸워준 에티오피아 및 17개의 참전국 용사들에게 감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